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새 시즌에 걸맞게 다양한 new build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중 유효타를 낼 만한 실속 있는 build들도 많은데요. 오늘 한번 대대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총검부터 살펴보죠. 총검이 부활하여 많은 챔피언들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아칼리나 카타리나와 같은 챔프들이 솔랭을 지배하고 있죠. 하지만 총검이 범용적인 아이템은 아니다 보니 mage 아이템들의 지표를 보면 채택률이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대신 아이템 완성을 기준으로 재화를 벌어들이는 양이 확실히 뛰어나 연구해볼 만한 가치는 높다. 단기효율이나 장기효율 모두 좋게 뽑히고 있죠. 총검을 자주 올리는 챔피언들은 아칼리, 카타, 케일, 케넨, 볼베 순으로 나열되고 있는데 아칼리와 카타는 너무나 유명하고 케일은 내셔가 걸리고 케넨은 벨트가 걸리고 그래서 총검을 올리는 볼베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사실 볼베도 얼마 전에 올렸던 만당님이 공유하신 탱 build가 여전히 강력합니다만 공격적인 볼베 build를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에이피 볼베가 땡길 때가 있거든요. 총검 볼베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패치 내용을 한번 보죠. Q스킬 이속 관련 nerf가 있긴 했지만 지속적으로 볼베의 체급을 올려주는 buff들이 있었습니다. 단 이는 작년에 볼베를 살리기 위한 조치들이었으며 top 볼베와 정글 볼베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패치 과정이었습니다. 새 시즌으로 넘어오면서 볼베의 출발선이 달라졌고 총검이 생겨 기회를 받았죠. 그 덕에 원래도 유리한 matchup 또는 반반 가는 matchup이었다면 총검을 올려 더 공격적으로 전개를 하더라도 안정감이 알아서 따라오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볼베는 에이디와 에이피 계수가 혼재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champ이기 때문에 총검에 붙은 주문력과 공격력을 모두 쓸 수 있고 당연 몹피흡도 너무나 볼베와 잘 맞습니다. 작년에 볼베의 내구도 체급을 올려주는 buff로 배짱 장사하면서 총검으로 공격적인 면을 채운다. Q 이속 nerf는 총검의 둔화 효과로 대체한다. 꽤 많은 부분들이 딱딱 들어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총검이 핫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active 효과 데미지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더 따끔해요. 심지어 cool time도 육십 초 정도로 준수한 편이어서 상대에게 붙을 수만 있다면 데미지가 살벌합니다. 단 총검 일 코어가 만능은 아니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혹한을 올리는 볼베가 보편적으로는 성능이 더 좋고 총검은 확실하게 내가 라인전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겠다 싶은 matchup에서만 가는 게 맞습니다. 대신 재미있는 점은 일 코어 당시의 승률은 총검이 많이 부족해 보이지만 이 코어 나보리, 삼 코어 밴들파이프까지 조합이 되면 나름 승률을 많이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build의 완성도가 확 올라가는 것이죠. 이 코어 나보리입니다. 기존의 영검 나보리, 균열 나보리 등 볼베가 공격적인 build를 연구할 때 꼭 이 코어로 등장했던 아이템이죠. 여기서 하나 느끼셔야 하는데 영검이나 균열은 모두 체력 stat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총검은 체력 stat이 없고 몹피흡으로 일부를 커버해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공격적인 build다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삼 코어는 밴들파이프입니다.
체력, 스킬 가속, 방마저 모두 가지고 있는 이번 패치 가장 사기적인 효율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죠. 게다가 팡파르 효과는 볼베가 사용하기 너무나 쉽습니다. 밴들파이프만 놓고 봐도 볼베가 써먹기 너무 좋다 생각이 드는데 심지어 총검과 밴들파이프도 시너지가 존재합니다. 총검 효과로 파이프를 터뜨릴 수 있거든요. 일, 이 코어까지 체력 옵션이 붙은 아이템이 없어 훨씬 공격적으로 볼베를 플레이하고 싶을 때 고려를 하시면 되겠고, 혹한 빌드와 파워 그래프를 비교하면 이십 분까지 리드하는 힘이 훨씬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 단 공격적인 면이 두드러지다 보니 조합 매치업에 따라 그리고 숙련도에 따라 폭사했을 때 리스크가 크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가 라인전이 약한 챔프를 그냥 선픽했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총나벤 볼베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러실 수도 있어요. 총검 케일과 총검 케넨도 소개를 해주세요. 간단히만 보겠습니다. 케일 역시 대표적인 하이브리드 챔프입니다. 그렇기에 총검이 어울릴 수밖에 없는데요. 케일은 라인전을 이기면야 좋지만 보통 목표는 무난히 라인전 넘기게 해주세요 쪽에 가깝죠. 그런 점에서 총검의 흡혈 능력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케일의 주력기인 Q스킬은 일단 맞춰야 하거든요. Q를 못 맞히면 딜 로스가 크게 발생하는데 총검으로 먼저 둔화를 넣어주고 Q를 연계하는 식으로, 또는 총검의 둔화 효과로 케일이 kiting하기 편하게끔 구도를 잡는데 꽤나 도움이 됩니다. 이 스킬도 대상의 잃은 체력 비례 데미지인지라 총검 액티브를 써서 체력을 조금이라도 더 깎아놓고 이 스킬을 썼을 때 효율이 더 올라가기도 하고요. 단 이 모든 장점을 애매하게 만드는 것이 일 코어로 내셔를 올리지 못한다. 내셔를 올리지 않았을 때 공속면에서 역체감이 크게 다가올 거라 단순히 추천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기도 합니다. 공속 쪽은 특히나 유저 체감이 심한 영역이라서요. 총검 이후 이 코어로 내셔를 올리면 되긴 하는데 이 코어까지 내셔가 부재인 건 매한가지라 그래서 타협점으로 일 코어 내셔, 이 코어 총검을 올려도 괜찮지 않을까, 이쪽을 좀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관련하여 점점 더 데이터가 많이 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케넨은 일 코어 벨트가 벽입니다. 아무래도 궁극기 임팩트가 중요한 챔프다 보니 벨트의 부재가 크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일 코어 총검도 충분히 선택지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대회에서도 총검 케넨이 등장한 적이 있죠. 케넨은 에이에스 케넨과 에이피 케넨 빌드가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는 챔프로 원거리 평타와 이에 연계되는 스킬 세트의 강점이 뚜렷합니다. 그런데 총검을 일 코어로 올리면 에이에스 케넨의 라인전 강점을 어느 정도 이어받으면서 에이피 케넨 빌드업이 가능해지는데요. 다섯 번째 기본 공격마다 평타가 강화되는 W의 추가 공격력 계수가 달려있어 총검의 공격력 스탯이 아예 놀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라인전 단계에서 평타 딜교의 비중이 높은 편이기에 총검 빌드업이 꽤 도움이 되는 편이며 못 피흡도 당연 달달하죠. 그리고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듯 총검의 액티브 효과는 케넨의 포지셔닝, 스킬 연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만 벨트를 포기하게 되면서 체력 스택과 이동기를 얻을 수 없어 다대다 교전에서의 진입각을 잡기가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고 점멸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그렇기에 차라리 스펠에서부터 점화나 유체화 등을 들어 총검 빌드의 강점을 더 살려내고 퀘스트 보상으로 텔포를 받아 운영적인 면을 보완하는 방식이 좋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상으로는 총검 빌드업이 초반 조금 더 리드하긴 하나 벨트의 부재가 이십 분 이후 다대다 교전에서 확실히 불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추천안으로는 벨트 케넨을 뽑고 싶지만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기에 데이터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정글 쪽에선 황혼과 새벽, 황새가 히트치고 있죠. 이미 에코나 그웬, 다이애나와 같은 챔프들이 잘 써먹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자세히 짚어보려 합니다. 먼저 그웬입니다. 정글 그웬이 뜨게 만들어준 장본인이며 다음 패치 그웬 정글 너프도 예정되어 있죠. 왜 잘 어울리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황새를 보시면 스탯 구성이 모두 그웬에게 찰떡입니다. 균열과 비슷해 보여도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공속의 유무. 균열은 그리고 길게 싸워야 아이템의 성능이 백 퍼센트 발휘가 된다면 정글 포지션은 생각보다 길게 싸울 일이 초반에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주문검 쪽이 훨씬 짧게 짧게 상황이 지나가 버리는 그웬 정글에겐 더 잘 맞죠. 그리고 황새 주문검 효과를 보시면 적중시 효과를 추가로 일 회 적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덕분에 그웬의 패시브와 E스킬 value를 더 끌어올려주고 Q스킬 스택도 이 스택을 바로 쌓게 만들어주어 필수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top이 아닌 정글러 입장에서 그웬이 Q스택을 빨리 쌓기 어려울 경우가 많은데 황새가 많이 도와주죠. 이 코어로 넘어가 보면 내셔와 균열로 갈리는 모습입니다. 황새가 나오기 전 그웬이 주로 고려했던 두 가지 아이템이죠. 내셔는 공속을 훨씬 더 올려 공격적인 면을 강조한다면 균열은 안정감을 어느 정도 챙기는 빌드입니다. 사실 솔랭 기준으로는, 그리고 보편적인 추천안으로는 균열이 더 좋습니다. 애초에 균열을 일 코어로 그웬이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공속의 답답함 때문이었는데 황새로 공속을 챙겨주었으니 균열을 이어 올린다 의미가 살아납니다. 그러한 점이 지표로 드러나고 있다 볼 수 있겠고, 삼 코어로는 이미 균열로 안정감을 챙겼기 때문에 그불과 같은 공격적인 아이템을 다시 더 올려 고점을 높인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룬 관련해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자면 환급 드셔야 합니다. 문장만 읽었을 때 환급이 그 정도인가 싶어 보여도요, 여전히 환급은 사기적인 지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급을 꼭 드시고 쾌속 접근과 우통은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코입니다. 그외는 다음 패치 너프가 예정되어 있지만 에코는 너프를 피했습니다. 그러니 더 잘 알아둬야겠죠. 에코는 원래도 광해검 기반의 리치베인을 쓰는 정글러였습니다. 그런데 황새에는 적중시 효과를 일 회 적용한다라는 효과가 있어서 황새 쪽이 에코에겐 좀 더 와닿습니다. 에코의 패시브를 읽어보면 삼 타를 때렸을 때 추가 데미지와 이속을 얻는데요. 황새를 올렸다면 이 스택이 바로 쌓입니다. 기존의 에코는 어떻게 삼 스택을 쌓을 것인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관련하여 스킬 샷을 깎는 경우가 많았는데, 황새를 올렸다면 이 스킬로 붙고 바로 큐 일 타를 마치기만 해도 삼 타 패시브가 켜져 이속이 빨라지고요. 이렇게 되면 돌아오는 Q를 마치기가 훨씬 쉬워질 뿐더러 내 생존력도 올라갑니다. 황새에 이어 그불을 올리는 게 일반적인 선택인데 이 경우 두 아이템 모두 비싼 편이다 보니 템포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솔로 랭크에선 황새의 벨트를 올려 템포를 더 당기는 게 어떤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삼 코로는 데캡이나 조냐를 상황에 맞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다이애나 정리해보겠습니다. 보통 황새의 친구로 그웬과 에코는 많이들 아시는데 다이애나를 놓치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뒤늦게 황새 다이애나 픽률이 올라가고 있기도 한데요. 다이애나가 솔랭에서 활약할 때를 보면 보통 몸짱 빌드를 올렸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리안드리와 같은 아이템이 작년에 너프를 받았고 덩달아 다이애나도 헤매고 있었는데 황새가 등장한 것이죠. 어찌 보면 리안드리보다 더 잘 어울리는 면이 있습니다. 공속이 일단 붙어있어 패시브로 정글을 도는 다이애나에겐 기본 체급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었고 이쪽 역시 패시브 스택을 쌓는데 너무나 도움이 됩니다. 주문검을 타이밍 맞게 활용을 한다면 매우 빠르게 패시브를 돌리는 장면도 곧잘 나오죠. 황새에 이어 균열을 올리면 끝입니다. 다른 선택지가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자, 앞에서 지루하고 현학적인 황새 정석 빌드들을 살펴보았다면 약간 불량식품 같은 빌드도 살펴봐야겠죠. 황새 탑바루스 짚어보겠습니다. 탑바루스는 사실 역사가 깊은 전략이죠. 바루스 스킬 세트 구성 때문에 탱템을 올려도 딜이 나와 빌드 연구하기가 매우 좋은 챔프입니다. 오죽하면 광해 미덕과 같은 아이템을 올리면서도 딜이 나왔을까요? 그런데 황새 스펙을 생각해보면 탑바루스에게 필요한 스탯을 모두 가지고 있는 데다가 적중시 효과 관련 내용도 바루스 스택 시스템에 도움이 되거든요. 주문검 특성상 스킬을 날려두고 평타를 치면 W stack이 이 스택 쌓인 상태에서 바로 터뜨릴 수 있고, 황새가 나온 상태에서 평타를 두 대째 때리면서 이 스킬을 날리면 주문검 효과까지 활용하여 삼 스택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공속이 살짝 아쉽게 느껴질 수는 있겠는데 모든 걸 다 완벽하게 가질 수는 없으니까요. 탑바루스 유저라면 황새를 안 올릴 이유가 없다 생각이 듭니다. 베스트는 황새의 내셔 그리고 조냐까지 촤라락 올리는 겁니다. 자, 탑바루스는 어제 소개드렸던 탑베인처럼 라인 압박 능력은 좋지만 생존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황새 빌드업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얻는 체력 스탯이 도움이 되는 면이 있고, 이 코어로 내셔를 채워 살짝 아쉬웠던 공속까지 마저 채우는 느낌입니다. 황새의 아이템 구성이 사실 맛있는 편은 아닌데 탑바루스라서 품어줄 수 있죠. 삼 코어로 조냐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게 보통 탑바루스가 등장을 하면 미친듯이 바루스를 물러 들어옵니다. 이때 조냐 핑퐁이 꽤나 효과적이어서요. 딜은 황새와 내셔만으로도 충분히 나옵니다. 룬도 집공을 들어 황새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집공, 승전보, 민첩함, 최후의 저항, 그리고 뼈방패나 재발을 상대에 맞게 들어주시고 과잉성장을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소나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섭 솔랭 유저들에게 소나가 어떤 이미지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근 픽률 삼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선 많이 놀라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관련해서 재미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한국 섭에서는 소나가 좋아졌다는 소식이 있어도 소나를 막 픽하려 하진 않습니다. 라인전이 너무나 수동적인 게 크죠. 그럴 바에야 든든한 브라움 한 그릇 하지 뭐 이런 느낌인데요. 하지만 북미 섭에서는 소나가 픽률 십삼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일 tier급 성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이엇이 소나 너프하겠습니다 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성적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를 짚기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속삭이는 머리띠, 그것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악곡의 왕관입니다. 소나는 중후반 value를 올려주는 게 목적인 챔프라서요. 원래도 소나는 스킬 사이클을 끊임없이 돌리며 아군을 보조하는 챔프인데 연운 계열 서포템이 등장하니 너무나 반갑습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 서포트 퀘스트 덕에 제어ward 자리가 따로 생겨 템창 관리가 쉬워졌거든요. 골드 수급 능력도 올라가고요. 덕분에 매우 쾌적하게 연운 기반 아이템을 빌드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도 대천사를 올릴 수만 있다면야 가고 싶어 했던 소나였는데 심지어 이번엔 육백오십 골드나 더 값싼 아이템이 등장을 하였으니 답답했던 게 많이 사라졌다 볼 수 있겠죠. 원래라면 세라핀에게 모든 면에서 밀리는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이니시 쪽이 세라핀에게는 조금 밀려도 유지력 측면에서 훨씬 강력한 서폿이 되었습니다. 소나가 왕귀형 챔프인 이유는 파워코드 쪽에 있습니다. 스킬을 쓰면 스킬 가속이 영구적으로 증가하는 메커니즘이 있어 스킬을 계속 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연운 빌드업이 반강제적이었고 룬도 스킬을 자주 돌려야 하는 챔프 특성상 콩콩이 쪽이 어울립니다. 그리고 마나통을 늘려줄 마순팔, 뚜벅이 챔프의 단점을 커버해줄 기민함. 왜냐하면 가속 쪽은 이미 차고 넘치거든요. 게다가 다재다능을 찍으면 초반 체급 보완에도 용이하며 두 번째 줄 룬을 그대로 찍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참고로 다재다능은 연운만 올려도 서포템 덕에 오 스택이 바로 찹니다. 이 코어까지 헬리아와 머리띠로 구성한다 기억하시면 되고 삼 코어로는 월석이나 미카엘 정도 상황에 맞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삼 코어로 향로를 올리신다면 다재다능 십 스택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는 신발을 판금장화나 헤르메스 쪽으로 선택을 했을 때 삼 코어 향로가 아니더라도 다재다능 십 스택을 채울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이 정도 히트하는 빌드라면 누군가에게는 꿀 빌드가 될 수 있습니다. util포즈 찾고 계신다면 소나를 한번 고려해보셔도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요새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독특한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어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언급이 덜 되고 있습니다. 요새 파괴자 카직스로 한번 몸풀기를 해보죠. 일단 기본적으로 요새 파괴자가 물관 빌드업이기 때문에 어울리는 챔피언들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일 코어로는 이번에 변경된 그검을 올려 밤의 추적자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돌발 일격까지 들어주면 카직스의 패시브와 그검이 너무나 잘 맞아 일 코어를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가격이 올라간 만큼 아이템 자체의 체급도 좋아져서 오히려 좋아 상태였고요. 이 코어로 요새 파괴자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고정 데미지를 추가해주는 것 자체가 카직스에게는 꽤나 히트입니다. 상대가 예상하지 못할 데미지를 겪게 만들 수 있고 후속 오브젝트나 타워 철거 운영에도 속도를 낼 수 있어 카직스가 어려워할 수 있는 운영적인 면을 보완해줍니다. 대신 요새 파괴자가 꽤나 비싼 편입니다. 하위템 구성이 좋아서 그나마 다행이지만 정글러가 올리기엔 비싼 게 사실이에요. 그 점이 요새 파괴자를 연구하기엔 살짝 머뭇거림이 생기게 만들지 않았나. 사실 값싸게 요음으로 올려도 효율은 충분히 나오니까요. 그래도 요새 파괴자를 완성만 하면 좋은 점들이 많고 이후 삼 코어 밤끝까지 올린다면 안정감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초반에 흥했다면 요새 파괴자, 애매하다면 요우무나 기회, 이렇게 이 코어 공식을 잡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드도 요새 파괴자를 충분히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미 미드에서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제드인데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지 검토를 해보죠.
일단 데이터를 보면 요새 파괴자 쪽 수치가 좋긴 한데요. 선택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가격이 비싸서 그렇습니다. 하위템이 야수와 톱날단검으로 효율이 좋은 아이템이라 사실 올려볼 법한데 뭔가 기존에 가던 아이템들도 성능이 나쁜 게 아니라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죠. 요새 파괴자의 성형작약은 내부 쿨이 이십 초로 제드의 W쿨과 비슷합니다. 그렇기에 제드의 견제력을 순수히 올려줄 수 있는 선택이라 볼 수 있으며 미드 제드는 특히나 운영적인 면도 매우 중요한 챔프라 평가를 하는데 요새 파괴자의 파괴 공작은 부스터를 달아줄 효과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 비싼 가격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 선제 공격 제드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에메랄드 이상 구간에서는 감전 제드가 메인 빌드이지만 마스터 이상으로 올라가면 선제 공격 제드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선제 공격을 들고 환급의 삼중 물약까지 들어 요새 파괴자를 곁들이는 빌드를 채택하는 것은 어떻겠느냐 싶은 것이죠. 다재다능도 도란검을 든다면 빠르게 채울 수 있어 빌드상으로는 꽤 깔끔합니다. 오늘은 이십육 점 일 패치 주목해볼 만한 빌드들을 검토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